저는 공포 유튜버가 아니에요. 전, 아씨. 나라. 아, 스태미나 있네? 아씨. 그냥 빵점 드리겠습니다, 스태미나 때문에. 아, 스태미나가 있는 게 좀 크네? 여긴가? 아니네.
터질 것만 같은 그대.
와, 진짜 존나 들어가기 쉽게 생겼다.
아, 하기 싫다.
와! 와, 존나 들어가기 쉽게 생겼다. 와, 나 헤드를 뺐다, 진짜 방금. 와, 좆됐다. 씨. 원래 준비할 게 많아? 아, 준비할 게 존나 많아. 그냥 한 번에 가져오면 안 돼?
느릿느릿 달팽이.
오, 쉣, 뭐야, 이거. Cursed? Cursed가 뭐 뜻이었지? 기억이 안 나네?
그대 모습에
뭐 보여주는 거야?
너는 누구냐?
씨발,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 이러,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. 나는 씨발 그냥 이거 주인공 이 새끼 하나 들어갈 뿐이에요. 아, 진짜 족같네.
붙어보자. 피하지 않겠다.
씨발, 나거나!
덤벼라 세상아.
어? 내가 잘못했어요. 내가 잘못했어요.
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뭐야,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. 아니 얘는 얼마나 답답한 날 쳐다보고 있겠어. 언제 오냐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지금.
이상하다, 이상해, 이상하다, 이상해.
이거 언제 오냐고. 답답해가지고 미안해요. 기다려봐요. 제가 저 정말 부탁해요. 오, 씨발. You are not welcome here. 네, 저는 여기 오고 싶지 않았는데요. 이 주인공 심새끼가 오라고 해가지고 왔거든요. This is your last one. 예, 저 돌아가고 싶어요. 저 집 내보내줘도 돼요. 저
<laughs>
모든 벽에는 진실이 있습니다. 뭐야 이거?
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아, 씨. 어, 문 열렸다. 씨. 도망가! 씨발, 씨발, 씨발 나오면 나 망치 들고 있거든? 이거 대가리 찍어버린다 진짜.
가는 방에 훅 가는 게 청춘이더라.
어,
나는 행복합니다.
그렇군요. 아, 씨발. 와, 근데 진짜 무서웠다, 게임. 솔직히 게임 진짜 많이 무서웠다. 와, 재밌었다, 근데. 좀 짧긴 했고, 이해도 잘 되는데. 오케이, 그래도 나름 재밌겠다. 아, 많이 무서웠다. 재미가 있었네요.